대한민국 국군의 삼 군 통합 군사교육과 훈련시설로 대전 유성구 신봉동과 추목동, 자운동에 위치한 자운대. 천구백구십이 년 육군통신학교 이전을 시작으로 현재 국군 간호사관학교, 군의학교, 국군 대전병원 등이 밀집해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처음 건물 사용 승인을 받아 입주한 관사시설은 현재 노후화가 심각하고 군인 아파트 역시 사 층 이하로 제한돼 군인 가족 수요 대응에도 한계점에 다다랐습니다. 자운대를 지역구로 둔 국민의힘 이상민 의원은 자운대 내 군인 가족의 안정적 주거 지원과 시민체육시설 확대 등 자운대 재창조 정책을 제안했습니다. 우선 기존의 폐쇄적인 자운대 공간의 유휴부지에 체육시설을 확장해 대전 시민의 이용을 확대하고 조성사업 추진 시 용역과 건설 등 지역업체 참여 비율을 높이는 방안과 함께 충렬사 삼거리 아이씨를 설치해 연구단지 내 교통정체 해소 등의 사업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.
대전시가 직접적으로 할 수 없지만 모든 시설을 하려면 용도 변경이나 어, 지구단위 계획 같은 거를 변경을 하는데 대전시가 그거를 해주면 주거단지도 굉장히 초고층화 용적률을 높여서 할 수 있고.
이장우 대전시장은 국방부와 긴밀하게 협력해서 자운대 내 일부 토지는 시민에게 돌려주고 대전에 거주하는 군인 가족들의 주거 환경 개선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
일부의 토지를 저 시민들에게 돌려주고 또 대전에 거주하는 군 가족들의 주거 환경도 조성하고 뭐 여러 가지 방안에 대해서 저희는 어 저희 국방부에다가 대전시는 전향적으로 모든 걸 열어놓고 다 협조할 의향이 있다.
이 의원은 대전시와 함께 국방부에도 협력을 요청해 대전시와 군이 상생할 수 있는 해법을 모색하겠다는 계획입니다.